순수 기독교 시민운동으로 시작한 밥상공동체 복지재단이 창립 19주년을 맞았습니다. 한기총이 임시총회를 열고 한교연과의 통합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국내 200만 이주민을 돕기 위한 대한민국 이주민 희망봉사단이 창단됐습니다. 지난달 2일 열린 제49회 국가조찬기도회를 평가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빈곤층 주민들을 대상으로 봉사활동을 펼쳐온 밥상공동체 복지재단이 창립 19주년을 맞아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밥상공동체 후원자와 원주시내 어르신들이 함께한 이번 행사는 밥상공동체의 나눔의 손길을 실천하는 자리였습니다. 박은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1998년 외환위기 당시 원주 쌍다리 밑에서 시작된 밥상 공동체 복지재단. 밥상 공동체는 7일 19년 전 첫 사역을 시작했던 원주에서 어려운 이웃들이 주민되는 세상 만들기란 주제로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밥상 공동체는 19번째 생일을 축하하는 공연과 함께 지역 내 어르신들에게 쌀과 기념품 등이 담긴 사랑의 도시락을 전달했습니다. 밥상 공동체는 한 끼 식사비조차 없어 굶어가는 시민들에게 따뜻한 밥을 제공하고자 설립됐습니다. 추운 겨울이면 연탄도 배달해주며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솔선수범해왔습니다. 19년 동안 사역을 이어오는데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원주 쌍다리 밑에서 시작해 판자촌으로 사역지를 옮겼지만 화재가 발생하며 사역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숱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밥상 공동체 복지재단 허기복 대표는 어려울수록 하나님을 믿고 도전했다고 고백합니다.
때로는 뭐 보이지 않는 그런 볼멘 소리도 있었고 그랬는데 오히려 그런 것 때문에 더 열심히 했고 더 반듯하게 하자 이렇게 해서 어려움 때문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19년의 역사 어려움은 하나님이 주신 훈장으로 고백을 하고 싶어요.
밥상 공동체는 지난 19년간 무료급식 110만 명, 사랑의 연탄 나눔 31만 4천 가구, 사랑의 쌀 나눔 2만 9천 명 등 사회의 다양한 계층을 위해 사회공헌을 실천해왔습니다.
가을이면 연탄 주고 또 김장도 해주고 뭐든지 다 좋지 뭐. 그러니까 밥도 먹지. 일석이조지 뭐.
밥상 공동체는 내년 창립 20주년을 맞아 복지와 문화, 교육 서비스를 통합한 원스톱 복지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끝으로 허기복 대표는 앞으로 복지의 손길이 미치지 못한 곳에 찾아가 사회적 약자들의 버팀목이 되고 싶단 바람을 전했습니다. GOODTV 뉴스 박은정입니다.
한기총이 한교연과의 통합을 전격 통과시켰습니다. 한교연이 이를 받아 임원회에서 한기총과의 통합을 결의하면 오랜 숙원이었던 양기관 통합이 이뤄집니다. 자세한 내용 한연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기독교총연합회가 실행위원회와 임시총회를 연달아 개최하고 주요 안건을 다뤘습니다. 실행위원회에서는 77정관 개정안이 보고됐으며 문구 수정 등의 회원 의견을 받은 후 통과시켰습니다. 또한 이영훈 목사가 한교연과의 통합안을 내놨으며 동의와 제청으로 통과됐습니다. 곧바로 임시총회가 이어진 가운데 실행위에서 상정한 정관 개정안과 한교연과의 통합건이 거수투표로 모두 통과됐습니다. 새 정관은 대의원 175명 중 148명이 찬성했으며 한교연과의 통합안은 만장일치였습니다.
한교연과 통합하고 그 외에 한교연에 들어오지 않은 교단까지 합쳐서 통합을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실행에서 통과된 것을 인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준에 대한 동의 주장 받겠습니다. 동의 들어와 있습니다. 제청안 들어와 있습니다. 반대하는 분 한 분도 없이 만장에서 통과됐습니다.
새 정관 주요 골자는 1인 대표회장 체제의 종식입니다. 대신 세 사람이 공동대표회장을 맡게 됩니다. 공동대표회장 3명은 전현직 총회장에서 선임된 9명의 상임회장 가운데서 뽑습니다. 한기총이 이날 총회에서 한교연과의 통합안을 인준하면서 양기관의 통합 가능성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습니다. 한교연이 이런 분위기를 받아 한기총과의 통합을 결의하면 오는 12일 두 연합기관의 통합선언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한교연은 오는 11일 임원회에서 이 안건을 다룹니다. 하지만 임원회는 안건을 정식 인준할 수 없다는 한계를 지니고 있습니다. 실행위원회와 정기총회 결의까지 거쳐야 한다면 기대만큼 빠른 시일 내 통합선언이 나올 수 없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GOODTV 뉴스 한연입니다.
국내 200만 다문화 가정에 복음을 전하고 이주민들이 한국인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돕는 대한민국 이주민 희망봉사단이 창단됐습니다. 봉사단은 앞으로 상담소를 개설해 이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한국인으로서 자긍심을 가질 수 있도록 도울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창단 감사예배 말씀을 전한 이영훈 목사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며 희망봉사단이 앞으로 국내 다문화 가정을 섬기는 데 앞장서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봉사단장을 맡은 최기랑 목사는 우리 사회 이주민들은 과거를 버리고 이제 새 삶을 살아야 한다며 봉사단은 복음을 통해 사랑과 희망을 전하고 모든 이주민들이 빛나는 인생을 살게 도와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봉사단은 150여 명의 이주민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주민들은 직접 봉사단 임원으로 참여해 전 세계 재난 피해 지역을 방문해 구호 활동을 펼치고 복음을 전할 계획입니다. 국가조찬기도회가 제49회 기도회를 평가하고 다음 행사를 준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도회 관계자는 50주년을 맞아 미래지향적인 모습의 국가조찬 기도회를 준비할 것이라며 이를 위해 한국교회 성도들이 기도로 동참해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최이승 회장은 이번 기도회는 어느 때보다 나라 상황이 어려운 가운데 치러졌다며 그럼에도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의 열망이 하나님께 닿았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 회장은 무엇보다 기도회 당일을 국가 기도의 날로 선포하고 전 세계 2천만 christian이 공동으로 기도한 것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국가조찬기도회는 내년 50회 기도회를 맞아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전개할 계획입니다. 특히 지난 50년간 이어진 기도회 역사를 총망라한 대한민국 국가조찬기도회 50년사를 발간할 계획입니다. 기도회 관계자는 새로운 50년을 준비하며 한 걸음 더 나아간 모습으로 발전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해외 주요 뉴스를 백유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세계 곳곳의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최근 중국 정부가 테러를 감시한다는 명목으로 교회에 CCTV를 설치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저장성시 원저우 지역에 위치한 모든 교회에 감시 카메라를 설치하겠다는 건데요. 그간 저장성 당국은 교회 건물 및 십자가 철거 등 기독교 탄압에 앞장서 왔습니다. 원저우 지역 기독교인들은 감시 카메라 설치는 사생활 침해라며 당국의 이번 결정에 강력히 항의하고 있습니다. 원저우는 중국 내 대표적인 기독교인 밀집 지역입니다. 2014년 십자가 강제 철거 명령 전에는 약 2천여 개의 교회 십자가가 있었으며 지역 기독교인은 전체 인구의 8분의 1인 100만 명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최근 네덜란드에서 동성애자를 겨냥한 폭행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면서 동성애 혐오에 반대하는 남자끼리 손잡기 시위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일부 아시아 국가와는 달리 동성 간 손을 잡는 것이 보편화되지 않는 네덜란드에서 남자끼리 손을 잡고 다닌다는 것은 공개적으로 동성애자임을 표명하는 셈입니다. 이번 시위에는 정치인뿐 아니라 유명 연예인과 스포츠 스타들이 대거 참여해 자신들의 소셜미디어에 사진을 게재하고 있어 전국적으로 확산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2001년 세계 최초로 동성결혼을 합법화한 네덜란드는 2014년 갤럽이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동성애자가 가장 살기 좋은 나라에 뽑힐 정도로 동성애를 가장 폭넓게 용인해온 나라입니다.
이라크 christian이 IS의 강력한 탄압에도 고향을 지키며 부상당한 무슬림을 위해 봉사하고 있습니다. 이라크 북부 니네베 지역의 christian은 IS와의 전투에서 부상당한 무슬림과 집을 잃은 난민을 자신들의 집에서 돌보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역 의사인 바샤르 알사카스의 경우 자신의 집에 50여 명의 무슬림을 받아들이고 이들에게 잠자리와 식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부상당한 무슬림을 위해 자신들의 침대를 기꺼이 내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알사캇은 지역 christian 의사들과 함께 부상당한 IS군의 상처를 치료하고 이들의 목숨도 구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매년 진행되는 부활절 달걀 찾기 행사에 부활절이란 명칭을 사용하지 않기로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부활절 달걀 찾기 행사는 유명 초콜릿 제조사인 캐드베리가 주관하는 대표적인 부활절 기념 행사입니다. 이번 논란은 영국 국민환경기금이 행사를 홍보하며 부활절이란 단어를 생략해 시작됐는데요. 환경기금의 결정에 영국 국교회는 부활절에 기독교 신앙을 배제하려는 시도라며 강력히 항의했습니다. 목회자 자녀인 테레사 메이 영국 총리 역시 부활절 행사에 부활절이란 단어를 사용하지 않기로 한 결정은 매우 터무니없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반응에 환경기금은 자신들은 행사를 주관할 뿐 행사의 이미지와 홍보 전략은 전적으로 캐드베리의 결정에 따른다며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성소수자 차별을 금지하는 기존의 법을 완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성소수자 차별을 금지하는 규정을 마련하지 않은 기업도 정부 지원 사업에 참여할 수 있게 하겠다는 행정명령을 발표한 겁니다. 이번 행정명령에 대해 미국 가족연합은 정부 계약을 따기 위해 더 이상 종교적 신념을 저버리지 않을 수 있게 됐다며 환영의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연합 측은 이번 명령이 트럼프 정부가 지향하는 종교의 자유수호를 위한 초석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GOODTV 뉴스 백유연입니다.
오늘의 사회 이슈를 홍희연 기자가 종합해드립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검찰이 우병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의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영장엔 우 전 수석이 정부 인사에 부당하게 압력을 넣거나 최순실의 위법 행위를 묵인했다는 혐의 사실이 기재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 전 수석은 민간인을 불법 사찰하거나 청와대 지시에 따르지 않은 공무원의 부당한 인사조처를 요구했다는 의혹, 국회에서 위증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우 전 수석의 구속 여부를 판단할 피의자 신문은 오는 11일 열리며 결과는 12일 새벽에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북한의 헌법상 최고 주권기구인 최고인민회의가 예정된 가운데 국제사회 제재 강화에 어떤 방향으로 대처해 나갈지 이목이 집중됩니다. 대북 전문가들은 김정일 시대와 비교하면 김정은 체제는 외교, 안보 문제와 관련한 목소리를 많이 내고 있다며 이번 회의에선 핵 문제와 관련한 정치적 언급을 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망했습니다. 특히 회의의 주요 의제인 예산 문제는 올 한해 북한이 어떤 부분에 힘을 쏟을지 엿볼 수 있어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통일연구원 장용석 연구원은 북한은 현재 자원관리와 재정, 금융 문제에 대한 고민을 갖고 있다며 경제관리를 개선할 조치를 취할지, 예산 구조를 변동할지 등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고위공직자와 고위법관 등 사회 지도층의 평균 재산이 일반 국민의 재산보다 5.9배 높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와 비교하면 격차가 더 벌어진 수치입니다. 특히 국회의원들은 일반 국민과의 재산 격차가 12배 이상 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17 정기 재산변동 공개에 따르면 국회의원과 행정부처 1급 이상의 고위공직자, 헌법재판관들의 평균 순자산은 17억 3,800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중 국회의원 299명의 재산은 평균 37억 2,800만 원에 달했습니다. 반면 일반 가구의 순자산은 평균 2억 9,500만 원에 그쳤습니다. 이화여대 사회학과 이주희 교수는 국회의원들이 사회 약자를 위한 법이나 서민들을 위한 법을 적게 만들고 자기 재산을 지키는 일에 더 신경 쓰기 때문에 계속 격차가 벌어지고 있다며 이런 지표 때문에 국회의원들이 서민들의 현실을 알 수 없단 말이 나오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에서 활약 중인 손흥민이 아시아 선수론 최초로 프리미어리그 다득점 순위 10위 내에 진입할 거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3경기에서 4골을 몰아넣은 손흥민이 남은 7경기에서 적어도 3골만 넣으면 충분히 가능하단 겁니다. 현재까지 리그 11골을 넣은 손흥민은 공동 12위에 올라 있습니다. 10위 선수들과의 격차도 2골밖에 나지 않아 이 같은 분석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리그 다득점 10위 안에 들면 한국과 아시아에선 최초 달성 기록을 얻게 됩니다. 또 국내 선수 중엔 차범근에 이어 두 번째로 빅리그 탑10 선수란 타이틀을 얻게 됩니다. 인터넷 전문은행 K뱅크의 출범으로 시중은행들이 긴장하는 모습입니다. K뱅크는 출범 3일 만에 신설 계좌 10만 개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시중은행의 월평균 실적을 훨씬 웃도는 수준입니다. 전문가들은 은행보다 싼 대출금리와 높은 예금금리에 편리함과 속도를 앞세운 것이 결정적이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용자 4천만 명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카카오그룹이 오는 6월 카카오뱅크를 출범하겠다고 밝히면서 시중은행들의 시름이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시중은행들은 인터넷 전문은행에 대항하기 위해 앞다퉈 대출 한도를 낮추거나 예금 금리를 높인 상품을 속속 선보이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인터넷 은행 성장이 계속되면 기존 금융회사의 영업점 축소 흐름이 예상보다 빨라질 것이라며 이는 자연스럽게 인력 감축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GOODTV 뉴스 홍우연입니다.
주요 단신입니다. 국민의당이 신천지 신도들을 당원으로 가입시켰다는 의혹에 대해 어제는 조폭, 오늘은 신천지, 내일은 외계인이라고 할 것이냐며 반박했습니다. 이어 문재인 후보가 네거티브를 말할 때 안철수 후보는 미래와 희망, 변화를 얘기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밀알복지재단이 장애인의 달을 맞아 늦지 않게 지켜주세요 캠페인을 전개합니다. 재단은 캠페인을 통해 후원자를 모집하고 경제적 어려움으로 치료를 받지 못하는 영유아 장애아동의 치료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국제구호개발 NGO 굿피플이 오는 6월 3일 기부 마라톤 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대회는 국내 희귀 난치성 질환 아동을 돕기 위해 기획됐으며 참가 신청은 5월 7일까지 굿피플 기부 마라톤 대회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 한국기독교 철학 아카데미가 2017년 하계 기독인문 아카데미를 개강합니다. 고전 인간에서부터 포스트 휴먼까지란 주제로 마련된 이번 아카데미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교회가 새로 마주한 문제들을 풀어가는 시간으로 진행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GOODTV 뉴스는 인터넷 신문 데일리 굿뉴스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